자, 오늘 할 거는 카톡 대신 손절. 손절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자기가 말할 줄 못해서 어떻게 손절해야 될지 모르겠다, 손절하다가 역관광 당할 거다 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수정해주시면 답장 빠른 분들만 골라갖고 사연 본 다음에 이거 손절할 거다 싶으면 제가 한마디 하고 손절을 딱 시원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주세요.
카페에서 일하고 있는 알바생 오빠 때문인데요. 제가 부모님이랑 싸워서 좀 예민한 날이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생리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깜짝 놀라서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아니 예민하길래 <laughs> 생리한 날인가 해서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는데 그냥 넘어갔죠. 제가 당황하며 말을 못해요. 근데 그 뒤로 가끔 생리 언제 하냐고 예민할 것 같으면 자기가 조심할 테니까 미리 말해달라는 거예요. 제가 그걸 왜 말하냐니까 미리 조심하려고 왜 자기만 몰라주냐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더라고요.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시간 타임도 안 겹치게 옮겼는데 제가 왜 이 사람 때문에 피해를 봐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 한마디 하고 손절 좀 부탁드립니다. 너무 짜증나요?
저 일단 대화내용 좀 봐볼게요.
아니에요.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. 그냥 안 물어봐 주실 수 있나 해서요. 흠 아니 나는 그냥 여자들 생리할 때 예민한 거 이해하는 편이라 조심하려고 그런 거야. 그게 다고. 마음 몰라주니 속상하네. 화내는 거야? 화내는 게 아니고요. 기분이 안 좋아서 조심해 주셨으면 해서 말씀드려요. 아니 키키키 화내는 거 맞네. 거봐 이렇게 갑자기 예민하게 굴까봐 나도 대비를 하려는.
와! 아, 잠깐 벌써 막죠. 아, 아, 일단 마저 읽어볼게요. 잠깐만.
넌 앞뒤 안 보고 다짜고짜 상사한테 <laughs> 명령질하면 나도 기분 안 좋은데 난 그냥 조심하려고 한 건데 너 기분 챙겨주려고. 그게 그렇게 이해가 안 되고 내가 하 뭐 됐다 말을 말자 그냥 키키 하 어이없네?
와! 잠깐만, 그러니까 같이 알바하는 알바생 오빠가 생리 언제 하냐고 물어본 다음에 왜요? 이렇게 하면은 아니 네가 생리할 때 예민하니까 생리하는 날짜로 내가 미리 알아서 내가 미리 조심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또 이제 따졌더니 화내는 거냐, 예민하게 굴까봐 나도 대비를 하려는 거 아니냐, 다짜고짜 상사한테 명령질이냐, 나도 기분이 안 좋다면서 지금. 야, 이거 사람 새끼냐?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걸로 일단 물어볼게. 하고 싶은 말 있냐고. <laughs> 머리 심으라고요? 어, 머리숱이 많이 없으신가요? 외모적으로 지적하기 싫었는데? 어, 휑하다고요?
머리숱 많이 빠지는 날이 언제냐고 물어봐요. 키키읒 왜냐고 하면 그때 미니 예민하니깐 조심하려고요 라고 해요. 키키키읒.
<laughs> 어, 그거 물어보면 되겠다. 어, 적절한 질문. 머리 갑자기 많이 빠진 날 있어요. 뭐 환절기 때나 이럴 때, 아니면 뭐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나 머리 많이 빠지면 걱정되거든요. 그래서 예민하거든요. 그럴 때 이제 미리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도 물론 시간 타임을 바꿨지만 언젠가 마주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됩니다. 인증번호 좀 부탁드립니다. 인증번호. 아, 무례한 사람으로 이름 바꿔놔야겠다. 정말 무례해요. 아, 대한형 좀 지워놓을게요.
남친도 먼저 묻진 못할텐데 대단하다.
아니, 남자친구가 아니라 지금 아버지도 그거 안 물어보잖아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여쭤볼 게 있어서 카톡 좀 했습니다. 아, 물어볼 거 리스트 좀 작성할게요. 답장 올 동안. 아, 물어보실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궁금하고요. 왜냐면 머리카락 많이 빠지면 이제 예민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탈모약 드셨는지. 왜냐면 탈모약을 깜빡하고 안 먹었으면 불안해서 이제 좀 예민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궁금한 부분이고요. 샴푸 어떤 거 쓰는지. 아, 왜냐면 샴푸를 안 맞는 걸 쓰면은 이제 머리 두피 안 좋기 때문에 두피가 갈라지면서 예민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궁금한 부분이고요. 오? 응, 뭔데?
아, 혹시 모발 많이 빠지신 날 언제쯤 여쭤봐도 될까요?
와, 벌써 속 시원해. 와. 모발에 대해서 지금 질문했더니 답장이 바로 오고 있습니다. 뭔? 오, 개솔?
잘 버는 사람 아니야? 아니 모발이 많이 빠진 날은 제가 예민하실까봐 미리 대비하려고요. 모발 언제쯤 혹시 많이 빠지세요? 모발 모발 아, 저도 대비를 해야 되니까 예, 여쭤볼 수 있잖아요. 아, 생리 언제 하냐고 물어볼 수 있어요. 저도 이런 거 물어봐도 되지 않아요? 어, 혹시 지금 예민하신가? 당황하셨네. 이거 답장이 없네. 지금 읽은 지 꽤 되셨는데? 어, 어떻게 된 거지? 어, 아 오늘이 그날인가? 아 씨, 피해야겠다. 아 이거 타이밍이 참 내가 한 말 때문에 이러는 거야? 아 오늘 예민하신 것 같은데 혹시 오늘인가요? <laughs> 이런 식으로 약 올리는 건 좀 아니라고 본다고요? 난 걱정해서 이야기 해준 거라고? 오? 이게 뭐야? 아니 아까 개소리라고 하더니 지금 이딴 식이래. 이거 어떤 식으로 이거를 따끔하게 한마디를 해야 되지? 아, 자기가 한 말이 이제 사람한테 상처를 줄 만한 무례한 행동인지 모르나 봐. 너도 생각나는 날 알려드릴 테니까 알려줄 수 있으세요? 혹시 저도 너무 걱정돼서요. <laughs> 아니 난 진짜 이 사람이 한 거에 지금 십분의 일도 안 한 것 같은데 그 동안에 지금 생리를 언제 하냐고 막 엄청 많이 물어본 상황이에요 지금까지. 오늘 좀 이상한데. 아? 어? <laughs> 아 오늘이야? 야야 그럼 다, 다음에 <laughs> 이야기하자? 피해줄게? 어, 뭐야 카톡 계속 오는데? 아 이렇게 되는구나. 무섭다야? 오 진짜 무례하네?
지금 열받아서 바꿔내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열내시면 탈모 더 심하게 와요. 열시키세요.
그러겠다. <laughs> 지금 많이 열받으신 것 같은데 너무 화내시면 머리도 다 빠져요. 조심하세요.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예민해서 지금 많이 빠지셨는데 아 지금 화내시면 스트레스가 머리로 다 빠져요. 어? 지금 할 말 다 떨어졌죠? 말 같은 소리 해야지 쯔쯔. 아이고 무서워라. 저 카톡 두 개밖에 안 보냈는데 열 개 보내신 거 보면 많이 진짜 열받으신 것 같은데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제가. 꾸벅. 야야 그날에 담배 피면 몸에 안 좋아? 이거 갑자기 담배 얘기가 왜 나와? 뭐야? 아, 논점을 왜 흐리세요? 그리고 지금 모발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답변을 안 하시고 지금 상관없는 이야기 계속 하시면서 너 지나갈 때 우리 할아버지 냄새 나더라? 여자한테 그런 냄새 나는 게 말이냐? 아 잠깐만, 우리 할아버지? 셀프 패드립까지? 이게 뭐야, 진짜 열받았나봐 지금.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고 있어. 할아버지! 할아버지! 이런 새끼가 할아버지 진짜 빡쳤네 이 사람? 우리 할아버지?
많이 열받으셔서 다른 말씀하신 것 같은데 말씀드릴 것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아빠도 저한테 생리 언제 하냐고 절대 안 물어보시는데 여자한테 그렇게 주기적으로 생리 언제 하냐고 물어보는 거 진짜 엄청 무례한 행동이고요. 제가 언제 모발 빠지는지 똑같이 물어보니까 막 화내면서 당황스러워하면서 예, 그 감정 느껴졌죠. 그거 그대로 상대방도 그런 기분을 느낀다는 거 좀 알았으면 좋겠고.
논절하려고요 그쪽이랑. 내가 걱정돼서 묻는 거랑 네가 엿먹으라고 묻는 거랑 같다고 생각하냐? 내가 너 처음 들었을 때 잘해준 거 기억 안 나? 근데 상사한테 <laughs> 와 진짜 그 생각나는 거 아무 말이나 막 하네 그냥.
아니 당사자가 기분 나쁘다는데 안 물어보면 될 것을.
아니 대화가 또 가네.
아니 엿먹으라고 물어본 게 아니고 대화 안 되니까 다른 방법 썼고요. 내가 여자한테 생리 묻는 거 걱정 아니고 싫어하는 건 알고서 지금 이러시는 건가요? 상사가 상사 같다 상사지 이 사람이 지금.
와 진짜 논점도 흐리고 논리도 안 되고 지금 무논리에다 그냥 사길만 맞다고 빡빡 우기고 있네 지금. 술 드셨나? 희롱 같은 소리 하네. 어이없네. 키키키 세상 무섭다 무서워? 넌 적당히를 모르네? 안 되겠다 넌?
뭐가 안 되겠다고 하는 거지?
A few inches later.
뭐야 뭐야? 뭐야 이거 어디 올렸나 이거? 야, 뭐야 이게? 같이 일하는 알바생이 미쳐가지고 대드는데 개빡치네. 이름 까줄 거라면서 지금 가오가 지금 몸을 지배했어 지금. 와 괜한데 화풀이라고 해서 지금. 야 이게 무슨 궁금해? 저도 깔게요. 아 까세요. 니가 하라고 했다. <laughs> 네네 이름 까세요. 아 네네 까세요. 까세요 까세요. 아 있는 거 다 올리세요. 더 올리세요. 어 이름 까세요. 어디 올린지 모르겠지만 뭐 다 올리세요. 뭐 네 적당해야지 지금. 답장 부탁드릴 거요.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어 자기가 자기 무슨 야 이거 시청자분 이거 야 이거 나한테 시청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. 와 개어이없네 이거 진짜. 야 이거 까자마자 그냥 바로 튀어버리네. 어디 갔어요? 어 재밌는 사람이네 이거 뭐야. 한번 해보려고 지금 시비를 걸었는데 상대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냈다 주랭랑 쳐버리신 거. 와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. 개쪽팔려. 와 평소에 이제 시청자분이 맨날 당하니까는 만만해 보여갖고 어? 니가 나한테 계속 이렇게 말대답 따박따박 상사한테? 이래갖고 이제 글 올리려고 지금 허세를 여기다 불어봤는데 상대 안 될 것 같으니까 오오오 만 사천 명? 오 좆됐다 좆됐다 냈다 런을 지금 도망가시면 어떡해요? 제가 한 말 때문에 이러게요. <laughs> 그 팩이 졸라 개간지나는데 진짜. 어 나 이런 상남자 보면서 진짜 그냥 바로 볶아서 지금 사기당할 뻔했는데 와 그거 아니죠? 정신이 좀 드세요? 아니 아까 그렇게 난리를 피우셨는데 지금 뭐, 뭐 하세요? 앞으로 사람 만만하다고 그렇게 막말하고 그러지 마세요 진짜. 자기보다 이제 알바 늦게 시작했다고 사람 대접도 안 하고 뭐 얘 생리 언제 하냐고 물어보면 뭐예요 그게. 그건 좀 아니죠. 반성하시길 바랍니다. 깔끔하게 손절 완료. <laughs> 예, 이 정도 합시다. 너무 또 그렇게 몰아붙이면은 그것도 좀 좋지 않으니까 충분히 전달된 것 같고, 이제 앞으로 절대로 이제 이런 안 좋은 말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. 상대방이 기분이 나쁠 수도 있다는 거를 충분히 이제 전달을 했는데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계속하는 거 정말 안 좋거든요. 하지 말라 그랬으면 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한참이 지났는데 답장이 아직도 안 오고 있습니다. 예. <laughs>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